참여정부의 경제정책 이제 거의 마무리해 왔습니다. 결론 부분입니다. 우리가 참여정부의 경제정책을 어떻게 볼 것인가, 그리고 거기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는가, 또는 앞으로 올 민주정부 또는 개혁정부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참여정부는 당시로서는 대단히 참 어려웠습니다. 출발할 때 경기가 굉장히 나빴고 3대 거품이 막 꺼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불경기가 엄청 심했고요. 장사가 안 되고 식당도 안 되고 그랬습니다. 북핵 위기가 가지고 외국 자본들이 빠져나간다 그러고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카드 대란을 해서 카드 회사들이 연이어 도산하고 금융시장이 교란되고 엄청 어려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여정부는 뚜렷한 아주 일관성 있는 그런 철학을 가지고 경제 문제에 접근을 했고, 그래서 성장과 분배를 조화시키려고 노력했고, 개혁과 개방을 동시에 추구하려고 노력했고, 그리고 공간적으로는 전국을 골고루 살기 좋은 고장으로 만들어 보겠다, 그런 노력을 했고, 단기 성과에 집착하지 않고 멀리 보고 뚜벅뚜벅 가겠다, 그런 장기주의적인 철학을 가지고 정책을 했습니다. 그렇게 한 결과 어떠냐? 성과를 보면요, 지표가 어떠냐? 경제 지표가 참여정부 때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장률, 그 전에 성장률이 이제 높을 때 박정희 이럴 때는 10%, 9% 성장했고, 전두환 때 8%, 노태우 때 7%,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조금씩 내려옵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인간도 이제 나이가 들면 점점 기운이 떨어지는 것처럼 경제도 처음에는 고성장하는데 계속 고성장을 할 수는 없죠. 중국도 저렇게 고성장하다 요새 성장률이 많이 떨어지는 것 비슷합니다. 국민의 정부 때 성장률이 5%대였습니다. 5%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참여정부 때 성장률이 얼마였을 것 같습니까? 5년 평균 했을 때 4.3% 성장했어요. 괜찮죠? 네, 4.5, 괜찮은데 그럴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성장률 얼마입니까? 윤석열 정부의 경제 성장률은 지금 1.5%입니다.
거의 바닥까지 왔습니다. 이걸 올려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올릴지 전혀 아이디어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는 것마다 거꾸로 가고 해서는 안 되는 부자 감세하고 뭐 규제 완화한다 그러고 줄푸세로 가고 있어요. 줄푸세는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미국 1920년대 100년 전에 미국 공화당의 정책인데 줄푸세 하다가 망했다. 대공황이 그래서 왔다. 빈부격차 심해지고 대기업 부자들은 만세인데 중소기업 중산층 몰락하고 서민들 죽을 지경이고 대공황까지 왔죠. 그런 잘못된 정책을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가 추구했고 그래서 실패했고 지금 윤석열 정부가 어리석게도 또 그걸 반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줄푸세 하려고 그랬어요. 왜 저렇게 모르는 겁니까? 답답하죠? 참여정부는 올바른 철학을 가지고 경제를 정말 진심을 가지고 국민을 위해서 일을 했고 보여주기 이런 거 안 했어요. 쇼하는 거 아주 싫어했고요, 노무현 대통령은. 그래서 무슨 행사에 좀 가셔야 되겠습니다 하면은 대통령이 잘 안 갈라 그랬어요. 거기 가면은 국민들한테 뭐 좀 도움이 될 게 있습니까? 이렇게 먼저 묻습니다. 그래서 도움 될 거는 없고 그래도 그런 걸 좀 해야지 국민들이 좋아합니다. 그럼 대통령이 안 갈랍니다. 그래요. 그건 양심상 거리낀다는 것이죠. 그런 보여주기 이런 거는 안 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주 착실하고 정직하게 경제를 운용한 결과 4.3%면 아주 잘한 겁니다. 그때 소득 2만 불이 달성됐고요. 주가 같은 것은 굉장히 많이 올라가서 제가 얼마 전에 발견했는데요. 얼마 전에 거래하는 은행에 가서 앉아 있었는데 차를 한 잔 얻어 마시고 있었는데 지점장실에서 거기 벽에 이런 큰 그래프가 있는데 1960, 70년대부터 주가 지수 추이를 쭉 보여주는데 갑자기 주가가 확 올라가는 몇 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언제지 보니까 바로 참여정부예요. 참여정부 때 주가가 제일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그 내후 외환에도 불구하고 북핵위기와 카드 대란 등등등등 철도 파업이다 무슨 파업이다 또 무슨 핵 폐기장 문제다 하고 막 문제투성입니다. 그 많은 문제에도 불구하고 4.3%라는 꽤 높은 성장률을 달성했고 그리고 많은 구조적인 문제 이런 것을 개혁을 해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네 가지 철학에 따라서 완전히 만족할 수는 없지만은 그런대로 꽤 성과를 거둔 정부라고 봅니다. 그 이후에 무슨 보수 정부, 이명박, 박근혜, 그리고 지금 윤석열과 비교해 보면은 상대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제를 살리는 것은 진보 개혁 정부입니다. 보수 정부 경제 결코 살리지 못합니다. 박정희 정부가 얼마나 땅값을 많이 올렸는가, 이런 것을 국민들이 좀 알아야 됩니다. 폭등시켰습니다. 우리나라 땅값이 세계 최고로 비싸게 이렇게 만든 장본인이 박정희입니다. 박정희 때 올른 값이 제일 많이 올랐고 1년 사이에 수십 퍼센트도 올랐습니다. 지금은 우리 국민들이 5%만 올려도 못 참습니다. 폭동이 일어날 겁니다. 그때는 1년에 40%도 오르고 이랬어요. 땅값이. 그런데도 국민들 다 까먹고 모릅니다. 그런 것을. 그런 눈앞에 이익에 급급해서 땅 파헤끼고 건설 경기하고 준공식하고 테이프 끊고 보여주기식의 이런 정부, 그게 전형적인 박정희 정부죠. 얼마나 많은 보여주기 테이프 끊기 이런 거 했습니까? 11.6 날도 몇 군데 가서 테이프 끊고 준공식 하다가 그날 저녁에 최후를 맞이했죠. 노무현 대통령 정반대였어. 보여주기 딱 질색이고 그런 거 안 할랍니다. 양심상 못하겠다는 거예요. 나는 국민을 위한 거면은 아무리 힘든 거라도 하지만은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쇼 같은 거는 하지 않겠다. 이런 사람이 진정한 지도자죠. 예. 그래서 이 네 가지 철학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것과 반대로 가는 것이 우리나라의 보수 정부들인데 이명박, 박근혜, 지금 윤석열 정부가 하는 것은 줄푸세 정책입니다. 부자 감세하고 규제 풀고 기강을 잡겠다 해서 뭐 노조 때려잡고요. 친기업. 이명박 어느 정도 친기업인지 압니까? 기업인들 한 100명쯤을 청와대로 초청해서 초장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한테만 대통령 전화번호를 알려주면서 언제든지 필요하면 대통령한테 바로 전화하세요 하고 전화번호를 알려줬다는 걸 제가 신문기사로 읽고 정말 참 친기업적이구나, 이래도 되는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게 다 실패로 가는 길입니다. 미국 대통령들 많은데요. 그 많은 대통령 중에 친기업 대통령 다 실패했습니다. 한 명도 성공 못했습니다. 가장 경제 성과 나쁘고 실패한 대통령들은 몽땅 다 친기업 대통령들입니다.
반대로 가장 훌륭하고 성과를 많이 냈고 지금도 존경받는 대통령들, 이런 프랭클린 루즈벨트, 링컨 뭐 이런 사람들, 테오도르 루즈벨트 이런 사람들 전부 분류하자면은 반기업 친노동입니다. 거꾸로입니다. 역사의 교훈입니다, 그것이. 그러니까 얼마나 저 줄푸세 정책이 잘못된 것인가. 경제 살리는 것 같은데 망치고, 오히려 약자를 돕고 노동자의 그 호소를 듣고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풀려고 하고 그 사람들을 만나주고, 이런 것이 진보 개혁 정부죠. 그 사람들은 아예 만나주지를 않아요. 피하죠. 도망다니죠. 차이가 큽니다, 그것이. 그리고 그것은 미국의 역사를 보면은 역대로 약자의 편을 들고 노동자를 편들었던 이런 대통령들은 다 훌륭하고 성과를 많이 냈고 지금도 존경받습니다. 우리나라 똑같아요. 왜? 두 나라가 대통령 중심제고 그런 면에서 비슷하니까요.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나라의 이 보수 정부, 윤석열 정부는 저는 희망이 전혀 없다고 보고, 다음 들어설 민주정부가 제대로 잘해야 되고, 그때는 정말 정책을 일관성 있게 장기주의적인 관점을 가지고, 그리고 지방을 생각하고 균형 발전을 더 열심히 하고, 그리고 성장과 분배를 조화시키고 개혁과 개방을 추구하고 이렇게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한마디로 말하면은 포용적 성장 이렇게 말합니다. 포용적 성장. 영어로는 inclusive growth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그건 이제 학계에서 최근에 나타난 용어입니다. inclusive growth, 포용적 성장. 그러니까 약자와 저소득층을 다 아우르는 성장이다. 그럼 노무현 대통령이 좋아했던 동반 성장 이거하고 좀 비슷하죠. 비슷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IMF나 세계은행이나 이런 데서 불평등이 너무 심해지면 성장이 안 된다. 약자나 서민들을 돌보는 정책을 써야지 성장도 된다. 이런 주장을 지금 다 펴고 있는데 참여정부가 추구했던 바로 그 방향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앞으로 올 민주개혁정부가 그것을 그대로 계승해서 그렇게 가야 됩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는 그런데 아무 관심 없고 그쪽으로 가려고 하지 않고 줄푸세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망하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포용적 성장을 문재인 정부 때는 소득 주도 성장이라고 불렀습니다. 소주성이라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죠?
그 소주성이 옳으냐 혁신성장이 옳으냐 그러고 많이 싸웠어요, 그때. 그래서 혁신성장을 대표하는 인물이 김동연 부총리, 그리고 소주성을 대표하는 인물이 장하성 정책실장, 이래서 많이 싸우고 이랬습니다. 제가 그때 밖에 있으면서 신문 칼럼을 쓰면서 이렇게 썼어요. 둘 다 맞다. 둘 다 해야 된다. 왜 하나만 하려고 하느냐? 혁신성장 좋고 필요하다. 찬성이다, 나는. 소주성 찬성이다. 그거 필요하다. 둘 다 하라. 왜 하나만 구태여 하려고 하느냐? 비행기가 잘 날려면은 두 개의 날개로 자는 게 좋다. 두 개의 엔진이 필요한데 하나가 혁신성장이라는 엔진 좋다. 소주성 이건 또 다른 엔진인데 이것도 필요하다. 좋다. 둘 다 하라 그랬는데 보수 쪽에서요, 항상 소주성을 공격합니다. 공격하면서 소주성은 틀렸고 혁신성장은 옳다. 이렇게 양분법으로 갔습니다. 이거 틀린 이야기입니다. 둘 다 필요합니다. 그리고 둘 다 하면 훨씬 효과 좋습니다. 특히 한국처럼 또는 미국처럼 불평등이 심한 나라, 양극화가 심한 나라일수록 소주성이 효과가 크게 나타납니다. 혁신성장은 언제 어디서나 항상 옳고 효과가 좋습니다. 그것은 뭐 이론의 여지가 없고, 소주성은 불평등이 작은 나라, 북유럽 같은 데는 별 효과 없을 거예요. 한국, 미국처럼 불평등이 심하고 양극화되고 빈부격차가 심한 이런 나라에서는 소주성이 굉장히 효과가 좋고 꼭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소주성에 대한 그 이념적 공격 다 틀렸고요. 그리고 제가 밖에서 열심히 소주성 옳다, 둘 다 하라, 엔진 둘 다 달고 날아야 더 잘 난다, 그런 글을 썼는데 역부족이고, 지금 대체로 뭐 국힘당이나 보수 언론은 논조가 소주성은 틀렸다, 틀린 이념에 따라서 해서 문재인 정부 경제정책이 실패다, 이런 식으로 몰고 가요. 천만의 말씀. 소주성은 일종의 포용성장이고 약자를 돕는 동반성장이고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중소기업을 살려서 대기업하고 같이 가고, 노동자들의 저임금을 해결하고 비정규직 문제 해결하면서 같이 가고, 집 없는 서민들 부동산 값 잡아가지고 서민들 전세 저런 굴레로부터 좀 해방시켜주고, 이런 게 다 경제를 살리는 것이죠. 그게 소주성입니다. 반드시 필요하고 성공하죠. 그걸 저는 열심히 좀 했으면 좋았을 텐데 문재인 정부가 너무 공격을 많이 받아서 위축돼 가지고 열심히 못한 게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다음 민주개혁 정부가 들어서면은 딱 그걸 파악을 해가지고 제대로 된 포용적 성장, 호주성을 해서 경제를 살릴 수 있고 그렇게 하는 것이 민주개혁정부의 방향이고 옳은 방향이다. 그 보수 국힘당이 주장하는 성장지상주의 틀렸고 시대착오적인 것이다. 불푸세 더구나 더 틀렸고 완전 망하는 길이다. 이것을 우리가 잘 인식하고 앞으로 민주개혁정부한테 그런 것을 요구하고 주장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것이 참여정부가 주는 교훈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